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며 교제할 때 행복한 존재로 창조된 인간이 하나님의 언약을 잃어버리고 사단의 유혹에 빠져 재앙 가운데 지옥 권세 아래 있었던 우리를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땅에 보내셔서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단 문제를 십자가 보혈의 피로 단번에 해결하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회복하게 하여서 이 시간 예배자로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의뢰하며 우리의 배경과 능력과 환경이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데 쓰임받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강단에서 선포된 말씀이 우리의 언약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이 24시간 묵상되어지는 하나님 말씀으로 즐거워하는 인생으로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언약 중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로 충만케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성도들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결론되어지는 인생으로 우리 존재 자체가 복의 근원임을 날마다 누리게 하셔서 모든 현장을 살릴 수 있는 전도자의 증인으로 축복하여 주시고 오직 전도와 오직 선교와 오직 후대의 언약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과 후대들이 강단 말씀이 나의 말씀으로 붙잡게 하여서 말씀 성취의 주역과 말씀 실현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언약을 주신 호남 세계 후대 여수복음화의 언약을 이뤄갈 수 있도록 세밀하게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호남 복음화를 위해서 동문순회 캠프와 위자있게 살리는 응답을 누리고 지역 곳곳에 영적 시스템과 절대 제자가 세워져서 600개의 지교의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세계복음화에서 7천 전문 지도자 세워지게 하시고 다민족 선교와 유럽 복음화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모든 기도와 발걸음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여수 복음화에서 30지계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10개 구역과 각 계층과 전별의 다락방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후대 복음화에서 YTC와 인재장학재단 어린이집 5법인이 세워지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후대들이 세상 엘리트가 아닌 복음 엘리트로 준비되어지는 영적 시스템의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를 위해서 오늘 2부 예배 후에 소망협동조합 창립총회가 개최됩니다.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절대 말씀 성취에 주역된 자리에 인도받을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언약의 발자취 속에 시작될 수 있도록 언약의 계보를 후대에게 전달하는 응답 속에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해외 순회 선교 현장 축복하여 주시길 주옵소서. 미국, 영국, 우크라이나, 파나마, 체코, 불가리아 파송되어지는 선교사님들에게 은혜 주시고 하나님 영에 감동되어지며 선교가 되어지는 응답을 날마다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는 중에 있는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누리고 복음으로 모든 것이 회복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직 말씀과 기도와 전도에 전무할 수 있도록 로마서 16장 보호자여 동역자여 식주인 같은 충성된 자를 붙여주시옵고 7천 전문 지도자를 세우며 모든 발걸음이 전도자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교역자를 축복하여 주셔서 모든 사역이 복음으로 행복한 사역이 되게 하시고 가는 현장마다 모든 재앙이 무너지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사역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각 계층 수련회와 여름 성경학교 전교인 수련회가 진행되어지고 있고 또한 예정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후대에게 올바른 복음이 하나님 말씀이 새겨지는 응답의 시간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총과 지혜가 충만하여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의 응답을 누릴 수 있는 참된 축복의 시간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전교인 수련을 통해서 전 성도가 하나님 말씀으로 소통되어지는 언약의 공동체를 이루는 응답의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세우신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과 갑절의 영감을 주셔서 말씀 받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나의 언약으로 붙잡는 응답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찬양으로 영광 돌립니다. 찬양대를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주셔서 모든 성도들의 마음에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진 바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